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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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봐. 몽이, 몽아, 괜찮아. 아니, 지금 말이 올까봐 그러지. 엄마가 있잖아. 몽아, 와, 몽아, 괜찮아. 겁이 났구나. 눈이 둥그래. 아휴, 누가 왔어? 오, 뭘 보는 거야? 마리가 왔나? 다 보이나? 괜찮다. 몽이가 어젯밤에 많이 당했잖니. 마리인데. 겁이 났네. 멍아, 멍이. 아이고, 천상이네, 놀이터네. 응? 겁내지 마, 몽아. 겁내지 마.